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애널리스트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아까 인버스 숏 매매를 하고 싶었는데 이 녀석이 지금 저점에서 탈출 구간을 잡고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맞을 때까지 일단 기다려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신고가를 갱신해서 올라가게 되면 롱 포지션을 잡겠다라고 미리 예약을 걸어놨고요. 지금 현재 모습은 제가 아까 예상했었던 타이밍대로 밑으로 빠졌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숏 매매를 하고 싶어요. 네, 타이밍을 좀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올라갈 때까지 말이죠. 여기까지. 일단 기다려 볼 거고요. 제가 지금 숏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물론 롱 포지션으로 봤을 때는 지금 롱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신고가 갱신을 하면서 올라가면 쫓아가겠다고 일단 예약을 걸어놓은 상황은 맞죠. 그런데 지금 현재 모습이 뭐돼요? 너무 강하게 올라가서 횡보하고 있거든요. 조금 쉬어되는 타이밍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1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상방향 추세는 이런 식으로 타게 되는 거거든요. 22평선 타고 샥 올라갔고, 거기에서 이제 고점이 막히면서 횡보세로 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추세장이었죠. RSI 추세장이었고 ADX도 상승 추세였기 때문에 여기는 추세장이 맞습니다. 근데 추세장이 이제 끝났잖아요. 예, 그 감소 추세로 가고 있고, 박스장으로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지금 페이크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가를 가게 되면 두 번째 상승 추세가 나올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횡보 구간으로 들어갈 가능성 혹은 밀릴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되는 상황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숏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박스권을 가고 있는 거잖아요. 박스권을 갈 때는 MACD가 아니라 stochastic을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5분 차트에서 지금 stochastic dead cross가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숏 타이밍을 타이밍만 잡으면 되는 상황이었고, 5분 차트로 보면 이 녀석이 이런 모습만 나타나 주면 그때는 이제 숏 타이밍을 잡도록 하겠다. 근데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예, 좀 팍팍 치고 올라가서 여기쯤 되겠습니다. 여기쯤에 이런 식으로 꺾이는 라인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이 녀석이 여기까지 올라가 주면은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난 여기서 롱 매수하겠잖아요. 만약에 내 생각이 틀렸을 때 손해는 굉장히 제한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렇게 예상대로 맞으면 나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지금 두 가지 포지션으로 놓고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항상 내가 틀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해야 되고, 내가 틀렸을 때 손해는 최소로 제한한다. 이게 제가 주식 20년 차잖아요. 주식에서는 이 기술이 절대 되지를 않습니다. 어디 롱 숏이 있어. 단방향 매매만 해야 되는데 지금 양방향 매매가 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한번 틀리더라도 손해를 제한시키고 다음에 그걸 다시 기회로 삼을 수 있다라는 거 너무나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코인판 들어와서 오늘이 며칠 차요? 잘 모르겠어요. 이제 한 5일차쯤 되나? <laughs> 근데 실제로 매매를 한 건 이틀밖에 안 되죠. 한 이틀 쉬었으니까 오늘이 4일차인가요? 뭐 무튼 아직까지는 꽤 쉬워 보입니다. 그리고 계좌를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100달러 갖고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데 200달러가 들어가 있죠. 224달러. 왜 그러냐면 100달러는 언제든지 이거는 언제든지 잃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뒤에서 일단 100달러를 추가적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지금 100달러는 세이브 계좌에 있는 거고요. 100달러는 투자의 계좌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토탈 200달러를 가지고 하고 있는 거고요. 이 100달러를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100달러를 가지고 투자를 해서 200달러를 만들게 되면 이 200달러의 절반을 잘라서 한 150달러죠. 합쳐서 300달러잖아요. 그럼 150달러는 세이프 계좌에, 150달러는 투자 계좌로 돌려서 얘를 다시 300달러로 만드는 그런 작업을 들어갈 겁니다. 일단 절반을 계속해서 잘라서 투자에 들어가 볼 생각이니까요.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타이밍이 나오면 타이밍이 나올 때 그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잘 가고 있네요. 잘 가고 있어요. 숏 잡았으면 난리 날 뻔했죠? <laughs> 대세 방향을 절대 거슬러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대세 방향대로 투자를 하는 건 맞는데 그럼 여기서 롱 잡는 게 맞죠? 지금은 쉬어갈 타이밍이라고 보고요. 여기서 롱 잡을 걸 그랬네. 너무 아쉽네. <laughs> 그러나 근데 먹는 양이 너무 적어서 끝과 끝에서 매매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 녀석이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고요. 이 녀석이 꺾이는 타이밍 즈음에서 한번 먹어볼 생각인데 가격적으로 봤을 때 내가 지금 예상을 한 게 여기잖아요. 거기 근처까지만 오주면 내가 손해가 제한되는 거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대응하는 거지 예측하는 게 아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서 대응 쪽으로 방향 잡고 한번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애널리스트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얘가 지금 횡보 구간으로 갈 것을 예상을 하고 지금 매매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권으로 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숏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롱은 열어놨으니까. 지금 롱을 보면 이런 식으로 걸어놨어요. 신고가를 갱신하면 매수하세요 라고 일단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신고가 갱신 시 바로 롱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럼 내가 여기서 숏 들어가고 매매를 해서 숏으로 먹어도 어떻게 돼요? 숏으로 먹으면 먹게 되는 거고, 이렇게 내 예상과 다르게 날아가면 어떻게 돼요? 나는 여기서 다시 롱을 살 거니까 숏과 롱이 만나는 구간, 거기가 이제 내 손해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숏 포지션을 단타로 먹으려고 대기 중에 있고요. 5분 차트로 보니까 stochastic이 너무 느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빠르게 3분 차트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 차트 대응을 보면 지금 여기까지 라인 왔고 위에서 고점 내려오고 있고 여기서 꺾일 것을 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슬슬 매도를 숏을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 꺾이겠죠? 여기서 눈치 없이 신고가 갱신 이러면서 날아가진 않겠지? 날아가더라도 나는 여기서 요만큼만 손해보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숏을 매수를 하죠. 마켓으로 들어가서 자금의 10%만 하고 숏으로 매수를 걸면 어떻게 돼요? 숏이 사졌나요? 네, 숏이 사졌죠. 지금 숏이 사졌습니다.
이제 3분봉으로 들어가서 이 녀석이 내려올 때를 기다리는 거고요. 이 녀석이 여기까지는 내려와 주지 않을까, 여기까지 내려와 주지 않을까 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상황을 좀 더 봐야겠죠. 이 녀석이 여기서 확 내려와서 저점에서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타이밍까지 일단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는 대충 한 여기쯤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 보도록 하죠. 이게 지금 치고 올라가서 빵 하면 신고가 갱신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는 여기서 롱을 삽니다. 그 예약 걸어놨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숏을 걸어도 손해보는 거는 요만큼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녀석이 내려와서 내가 수익을 내면 여기서 여기까지 먹는 거고요. 그러면 손익비가 딱 나오죠. 난 요만큼 손해볼 거고 이만큼 수익 볼 거고, 손익비가 2대1 이상이 나오면 매매를 해볼 만하다. 그래서 지금 2대1 기대하고 들어가고 있는데 계속 올라가네? 설마 신고가 가지는 않겠죠. 제가 계속 이걸 숏을 생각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1시간 봉에서 지금 보면 상승 추세 이후에 횡보, 중기 이평선 밟고 반등을 하지만 반등 강도가 너무 약하다. 그렇다는 것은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박스권을 그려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어서 지금 1시간 봉 기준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변화 상황 생기면 다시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애널리스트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두 가지가 다 사졌네요. 두 가지가 다 사졌어요. 이거 뭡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롱과 숏이 동시에 사졌거든요. 숏에서 5달러 손해가 났고요. 지금 롱에서 1달러 손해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고가 갱신 들어갈 것으로 예상을 했었. 지금 6달러 정도 손해가 제가 방향을 틀리게 잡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상승세가 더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타이밍을 보면서 끊어야겠죠. 지금 현재 결정을 해야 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가다가 지금 저는 손해가 6달러가 고정이 될 겁니다. 롱과 숏이 동시에 들어왔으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롱으로 먹던 숏으로 먹던 이 6달러가 계속해서 고정이 돼서 나갈 겁니다. 한쪽이 손해보면 한쪽이 그만큼 수익을 보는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일단 상황을 지켜보다가 이 녀석이 고점 부근에 있을 때, 이 녀석이 이제 쫙 올라가가지고 여기가 고점이다 싶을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롱을 정리를 해서 수익을 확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쫙 빠지면은 숏이 줄어들겠죠? 그러다가 타이밍 보고 또 롱을 잡던지 숏을 잡던지 하면서 한쪽은 계속해서 남겨놓고 한쪽으로 컨트롤하면서 다시 한번 방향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더 나을 것 같죠? 일단 상방향 지속형으로 계속 갈 것 같아요. 신고가를 여기서 괜히 뚫을 필요는 없었거든요. 근데 뚫었잖아요. 뚫었다는 얘기는 더 가겠다라는 의지가 보이는 거기 때문에 더 갈 것 같네요. 이게 또 다시 상방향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일단은 상황을 롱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애널리스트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laughs> 아, 이런 게 있었군요. 제가 주식을 20년 동안 했고, 그리고 코인은 지금 4일 차인가요? 며칠 안 됐어요. 그래서 매매하는 법도 잘 떠듬떠듬 합니다. 지금 제가 올라가게 되면은 제가 틀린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반대로 매매를 할 거고요. 그리고서 숏 포지션으로 잡고 롱 포지션으로 잡고, 그래서 나 요만큼만 손해를 보고 다음 타이밍을 노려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동일 비중으로 매수를 하려고 레버리지 100배 10% 비중으로 매매를 걸어놨었습니다. 근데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2배가 걸려있네요, 마진이. 그러니까 지금 롱에는 60달러치가 사진 거고요. 숏에는 120달러치가 사진 거예요. 100배니까 60이 아니라 600이구나. 600달러, 1000달러가 걸려있는 겁니다. 2배가 걸려. 허허. 그래서 제가 주인한테 물어봤더니 남아있는 마진 대비해서 걸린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그건 맞나? 아무튼 지금 저는 동일 비율로 걸었는데 2배 차이가 나는군요. 요거 좀 어떻게 해결을 하기는 해야겠습니다. 숏이 2배만큼 더 강하네요. 그러면 한번 눌렀다가 올라가기를 기대하는 수밖에 없군요. 지금 여기서 계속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예, 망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겁니다. <laughs> 어이쿠, 상황을 보고 또 컨트롤 좀 해야 되나? 일단은 뭐 매매 이거는 몰라서 그런 거니까 다음에 실수를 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봐야겠군요. 일단 지금 여기서 당장 뭐 손해를 복구하고자 이리 치뛰고 저리 치뛰고 하면은 손해가 가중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침착하게 원래 생각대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분 차트에서 드디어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상황으로 보이는군요. 원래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좀 빨리 들어가고 싶어서 3분봉으로 잡았던 게 패착인 것 같네요. 계속해서 실수가 쌓이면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내가 뭘 실수를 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실수에 대한 거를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생각을 안 해보면 안 돼요. 내가 무엇을 잘못 판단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고 진지하게 그리고 진솔하게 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주식 20년 차로서도 이런 실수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매매 방법도 잘 몰라가지고 이 실수가 반복되고 있는 상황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실수가 반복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상으로도 계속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뭔 실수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하나의 실수를 한 점이 있는데 예측을 하지 말라고 얘기했잖아요. 예측을 했다는 점이 실수입니다. 무엇을 예측을 했냐면 1시간 봉이 지금 고점에서 여기서 신고가로 뚫고 갈 가능성은 좀 적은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실수예요. 왜냐면 지금 상방향 추세잖아요. 상방향 추세는 뭘 타야 돼요? 롱을 타야죠. 숏은 아예 매매를 할 생각을 하면 안 되죠. 근데 제가 지금 뭘 탔어요? 첫 번째로 숏을 탔죠. 왜? 이게 꺾여서 내려올 것으로 예상을 했으니까. 아, 그게 실수죠. 그게 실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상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 부분에서 예상을 했다라는 게 실수예요. 그래서 무조건 롱을 탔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5분 차트로 들어가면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이 자리에서 롱을 타는 게 맞았던 부분입니다.
근데 난 뭐 했어요? 이 자리를 기다렸다가 여기쯤 오면은 숏 잡아도 되겠지, 숏 대기하고 있었잖아요. 롱 대기를 하고 있었어야지. 숏 대기를 하고 있었으니까 문제지. 위에서 이제 이거 막았으니까 괜찮아 라고 했지만 그거는 야료를 부린 것 같아요. 대세 흐름 방향이 롱인데 내가 거기서 왜 숏을 첫 번째로 잡을 생각을 했어. 첫 번째 매수는 무조건 대세 방향으로 잡아야 되는데 그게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매하는 방법도 잘 몰라서 떠듬떠듬 했던 것도 실수인 것 같습니다. 뭐 어쨌거나 그 이후에 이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그게 문제잖아요. 최선을 다해서 이거 손해가 지금 난 거 복구해서 나와야죠. 네, 복구해서 나오려고 지금 그 타이밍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리 치뛰고 저리 치뛰고 함부로 움직이면 안 돼요. 상황을 보면서 움직여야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원래 기다리려고 했던 타이밍 데드 크로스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여기서 보면 뭐 거의 뭐 또이또이 수준이죠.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숏이 두 배만큼 많이 걸려 있다는 점. 일단 이거 상황 좀 보면서 숏을 먼저 수익으로 끊어내고 그 다음에 롱을 추가 매수를 하던지 아니면은 좀 두고 있다가 다시 뭐 똑같은 비율로 매매를 하던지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이렇게 지켜보고 있을게요. 일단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애널리스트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롱에 600이 걸려있고 6이 걸려있고 숏에 12가 걸려있잖아요. 두 배 차이잖아요. 요거를 비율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행히도 매수했던 가격 언더로 빠져 있어서 이 녀석이 지금 손해 구간에 들어와 있죠. 기회가 있어요. 이제 아까 매수를 했던 가격이 얼마죠? 엔터프라이스가 내가 매매를 했던 가격이겠죠? 48. 그러면 이걸로 4348에다가 다시 걸고요. 그러면 하나 더 길게 넣어야겠죠? 4349에다가 걸고, 그리고 가격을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이렇게 하면은 얼마가 걸리는 거예요? <laughs> Buy 나오네. 지금 이더리움이 몇 개가 사진 거예요? 아, 여기 있구나. 0.39, 0.139, 0.139 넣지 사야 되겠죠? 여기네요. 0.13 이렇게 해서 리미티드하고 롱 포지션으로 하면 또 이 녀석이 신고가로 갱신하게 되면 그 가격에서 한 번 더 사지는 거니까 그럼 비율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리스크 관리를 하고요. 지금 롱으로 먹어야 될 때보다는 숏으로 내려와서 내 손해를 해결을 한 다음에 갖고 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상황 보고 또 변곡점 생기면 그때 판단을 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매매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란 보시면 채팅방 링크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링크 안 되시는 분들은 038 18132-7765 이쪽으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도 채팅방 들어가고 싶어요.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지금 구독자가 300명밖에 안 됩니다. 초기에 저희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저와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개국공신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